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오월 삼일 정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상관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상관과 비견을 보면 공동연구하고 공동사업하고 중개업을 하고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중창단을 결성하여 명성을 얻고 노인도 소이라는 친구가 있는 운입니다. 상관과 겁재를 보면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쓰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하는 운입니다. 도화살 운에 해당하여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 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수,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운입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상관 도화살 운에 해당하여 감성을 표현하는 능력이 있으므로 방송이나 연예계에 종사할 수 있고 비견 도화살 운에 재물을 모으는 경제적 수완이 있고 남자가 따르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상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고 명예가 손상되고 월주가 상관이면 충고를 듣지 않고 딸을 낳고 질투로 일탈할 수 있는 운입니다. 상관과 비겁이 세 개 이상이면 야당 기질이 있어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상관과 겁재운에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고 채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으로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고 남편과 생리사별 후 어려운 가운데 친구가 돈을 떼먹을 수 있고 여동생 사업에 보증을 하였다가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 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다 실언을 하여 손해볼 수 있고 치맛바람을 일으키는 운입니다. 도화살운에 해당하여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고 어릴 때 도화살운을 만나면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여자는 비견과 겁재가 많거나 관성이 많으면서 합을 이루면 음란해질 수 있고 도화살운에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하는 운입니다. 도화살운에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상관 도화살운에 자식을 얻고 남편과 생리사별수가 있고 직장에서 구설로 어려움을 겪고 자녀가 방탕하여 걱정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식신상관이 도화살이면서 화개살을 보면 일탈할 수 있는 운입니다.
비견 도화살 운에 형제나 친구로 인하여 파산을 겪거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표출하기도 하며 허영과 낭비가 심하고 질투와 시기가 심하고 겁재 도화살 운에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남편을 빼앗길 수 있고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하고 방탕하거나 색욕이 있는 운입니다. 겁재 도화살이 있으면서 상관운을 보면 이성을 갖는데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 운이 고초살을 보면 즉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타인의 방해를 받을 수 있고 여명은 출산 시 사망이나 난산을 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운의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